서방님, 바다가 너무 아름답사옵니다.
<laughs> 난 바다보다 부인이 더 아름답소.
아이, 서방님도 참. <laughs> 아이, 참.
<laughs> 이리 오시오. 냉큼 오시오. <laughs>
아이.
저 바다에 저 시커먼 건 무엇이오?
저게 무엇이지?
용이!
운이 좋구나 그래. 네 부인은 내가 데려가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서방님!
부인! 부인 가지 마시오! 부인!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와, 너무 잘 만들어놨다.
와! 와!
와, 어머! 아름다워. 나 같아.
진짜 닮았네.
나야?
응.
아, 너무 이뻐가지고 자꾸 잡혀간 거잖아. <laughs> 아우, 정말.
절세미인.
아우, 나 이제 못 듣겠어. 절세미녀 너무 많이 들어서. 와. 하나, 둘.
그러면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응.
우리 수로부인 역할, 내가 순종 역할 해갖고 그림 똑같이.
순종공. 요렇게요.
자, 말 이렇게 탁 타고.
벽화처럼. 저는 가마에.
<laughs> 부인, 이것이 동양의 나폴리 삼척이요. <laughs> 부인, 여행이 왜 좋으시오?
여행이 좋은 점이야. 첫 번째, 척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좋은 척 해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 척하기가 너무 힘든데.
근데 삼척은 특히 세 가지 척을 안 해도 됩니다.
그게 무엇인가요?
감동한 척, 재미있는 척, 맛있는 척 하지 않아도 됩니다. 감동, 재미, 맛 그 자체니까요.
아, 역시 삼척이네요.
<laughs>
원더풀 삼척 너무 기대되옵니다.
무엇을 상상해도 그 이상일 겁니다. 그럼 우리 삼척 여행으로 가볼까요?
그럼 서방님 출발!
<laughs> 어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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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타닥, 타닥, 타닥. 하영씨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아무것도 묻지 말고 이만 그냥 나만 믿고 따라와.
이거 터지네 그냥 막. 와, 바다다!
장난 아니다. 오! view가 최고다 여기. 와, 이거 숲길 너무 예쁘다.
피톤치드. 모두 미쳤어! 저 슈퍼맨이었어요. 진짜 같다.
이제 또 기대가 되는 건 하나 있어요.
뭐야?
낚시하고 싶다는 생각했어. 아, 내가 송병철이다! 아, 고맙다. 아, 사고 칠 줄 알았다 진짜.
우와, 이것이 어디죠?
네, 여기는 삼척 해양 레일바이크 타는 곳이에요.
레일바이크.
병수 씨, 혹시 하체 힘 좋나요?
예. 저요? 아주 하체는 뭐 그냥, 뭐 그냥. 우리 하영 씨는 어때요?
아유, 저 너무 튼튼하지.
그래요?
<laughs>
보니까 2인승도 있고 4인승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 우리 오붓하게 2인승?
그래요, 2인승.
2인승.
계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저희 이거 레일바이크 어떻게 타면 되죠?
자, 앉아주시고
네.
그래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타면 위험하죠? 알려드리려고 한 거예요. 이렇게 타면 위험하다.
아, 그럼요.
이제 안전벨트를 하셔야 돼요.
아, 안전벨트. 아, sweet한 홍.
스윗한 홍?
<laughs> 미안해요. 나 홍이 누구야?
스윗 홍이 누구예요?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건 홍씨 찾습니다 우리.
내려야 되기 때문에 머리를 조심하셔야 돼요.
키가 커서
쪽으로
그 정도로 크진 않아요.
자, 총 길이 5.4km, 1시간 정도 걸립니다. 5km 정도 가시면 가운데 휴게소가 있어요.
네.
박수!
와, 박수 감사합니다.
와. 우후!
우후, 신난다.
<laughs>
지금은 신나는.
너무 좋지 지금은.
아, 그죠?
갈게요.
오, 푸푸푸푸푸푸.
와, 바다다!
바다 장난 아니다. 오! view가 최고다, 여기.
좀 맞아.
이거 맞아?
<laughs> 가자! 와, 재밌다! 이거 진짜 재밌다.
와! 이거 숲길 너무 이쁘다.
피톤치드. 피톤치드.
피톤치드. 좋다. 이런 숲길로 지나가니까 너무 이쁘다.
여기 오늘 좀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부는데도 사람들이 타는 이유가 이 느낌 때문에 타는구나.
어. 맞아.
안 탔으면 후회할 뻔했다.
옆에는 바다가 보이는데 우리 숲길로 가고 있어. 와.
Nice view!
와!
Nice sea!
나이스.
나 사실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
뭐?
나 낚시하고 싶다는 생각했어. 여기서 원투 낚시 아니면
당연한 거 아니야?
농어 낚시 아니면
아, 진짜 최고지. 아, 너무 좋다.
sea 낚시.
와!
아, 휴게소야.
아, 여기 휴게소다.
<laughs> 휴게소도 진짜 휴게소다.
와.
휴게소가 아, 이게 와, 그림이네.
어.
이렇게 보면. 내가 사진 찍어줄게. 그냥 들어가, 들어가. 액자네, 액자.
하나, 둘. 셔츠를 풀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어깨가.
저 슈퍼맨이었어요.
<laughs> 잘 어울려.
이렇게 하면 진짜 같다.
오! 슈퍼맨.
아, 그만! 그만! 모두 미쳤어!
우후, 가자고. 3km.
휴게소에서 이렇게 또 쉬고 나니까 힘이 또 다시 또 생기네요.
그러니까.
아까 뭐 촛대바위 보였었는데? 간다고 글로? 맞네.
그 동굴을 지나간대.
오, 와, 터널이다. 황영조 터널? 삼척의 아들.
아니, 아, 고래다.
고래다. 샤크.
상어다.
아, 여기는 해저 그런 테마 같다. 연인들이 여기 오면 좋아하겠네.
아유, 정말.
아, 너무 좋네. 예쁘네.
와, 여기 너무 예쁘게 나온다.
원더풀 삼척!
원더풀 삼척!
우리를 또 이렇게 반겨주네, 갈매기들이. 이제 다 왔나?
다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또 친절하시네. 아, 여기가, 아, 신규 탑승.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케이블카 타러 왔거든요.
근데 지금 강풍 돼서 케이블카 운행이 중단되어 있거든요.
중단됐다고요?
네네.
아, 못 탄대요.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우리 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어떡하죠?
그러면 이거 자료 화면 있죠? 근데 원래 타면 이렇대요.
어?
탔다!
야, 너무 시설이 너무 좋다.
오, 출발한다. 우와.
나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떡해.
밑에가, 밑에가.
무서워. 아니, 안 돼. 안 돼, 죽지 마.
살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와. 안녕하세요. 갈매기. 옆에 봐봐.
나.
옆에 갈매기. 갈매기. 끼루끼루끼루.
없는데?
저 앞에 한국 이름이 뭔 줄 아세요?
장수로왕, 아니.
나. 자, 허, 방. 아니야? <laughs>
장풍항!
땡!
이제 거의 다 왔다, 우리. 내린다.
어디.
아, 장호항.
뭐 내가 다 홍했잖아. <laughs>
장호항이죠?
딩동댕.
오!
도착했다.
와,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이야.
여러분, 그리고 강풍은 운항을 안 합니다.
날씨 체크, 바람 체크.
이제 당 충전.
아, 케이블카 너무 재밌었어. 케이블카 기억에 남아요?
케이블카가 기억에 남지.
그죠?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봐요.
케이블카?
<laughs>
와, 이 항과 항 사이, 바다 사이를 케이블카로.
아니, 이거 맛있어갖고. 이제 또 기대가 되는 건 하나 있어요.
뭐야?
이제 저녁을 먹어야지.
전 기다려. 내가 정말 이 삼척에서만 먹을 수 있는 그런 걸로 대접해볼게.
역시, 역시 김하영이야. 역시.
역시 먹는 건 김하영이지.
<laughs> 그럼 믿고 따라갑니다.
아유, 따라가요. 이거 얼른 마셔. 좀 당 좀 채우고 비 그치면 넘어가자.
그래요. 그래, 뒤끝이 넘어가지.
오케이? 좋아요.
내가 좀 더 있고 싶어.
나도.
좀 이따 사진도 찍고.
이거 당연 포토뷰지, 여기가.
하영 씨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아무것도 묻지 말고 이만 그냥 나만 믿고 따라와. 나만 믿고. 아니, 우리가 이곳 삼척까지 왔는데 그 싱싱한 회와 해산물을 진짜 마음껏 맛볼 수 있는 거 이것입니다.
여기요? 가시죠 그럼.
갈까? 조심조심. 나만 믿고 따라와. 병철 씨, 바로 여기가 임원항 회센터예요.
엄청나네요. 와, 이게 싱싱한 진짜 물고기들이 엄청나네요.
아우, 진짜.
기대됩니다. 너무 이게 우럭이라고?
난 이런 우럭은 본 적이 없어.
지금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고 되게 쾌적해요.
작년에 이곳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너무 잘 돼 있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여기에서 뭘 먹으면 좋을까? 그래도 한번 여러 가지 맛볼 수 있게 모듬회.
난 좋아요, 모듬회.
사장님, 모듬회 소자 하나 주세요.
분위기가 너무 좋다, 여기.
그지?
약간, 좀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 옆에 사람들도 많이 계시고, 손님들도 계시고, 막 이렇게.
그 맛이지. 회센터나 약간 시장 골목 같은.
너무 좋다.
좋지. 오?
이야.
우와. 와.
모듬회잖아요. 근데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어.
이 붉은 색깔 있는 거는요, 이제 줄가자미라고 하고 표준어로.
줄가자미,
네.
예, 근데 이제 이지가리라고 많이 하고요.
이 시간이.
이거는 강도다리고요.
네.
강도다리, 방어.
예, 광어고, 그 다음에 쥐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약간 그 어색해요, 뭐가?
아,
내가 좋아하는 그 기본 반찬이 안 나오면 이게 대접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곳의 특징 중에 하나가 사이드로 나오는 밑반찬들이 없고 오로지 회나 뭐 해산물만을 듬뿍 먹을 수 있다라는 그 장점이 있어. 솔직히 모둠회 치고서 이만큼의 말이 돼.
기본 안주의 어떤 그런 걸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회로 승부하겠다.
그럼 이거 진짜 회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최고의 곳이지.
맛있구나.
<laughs>
와, 이거 뭐, 이거 터지네, 그냥 막.
응.
이 안에서 고소함이랑 막 이런 게 막 미치네.
합니다.
랍니다. 영어로 thank you.
영어로 thank you. <laughs>
봄에 벚꽃을 여자친구랑 보다가 살짝 볼에 입맞춤 탁 해주고 그만.
그만.
달콤한 맛.
아까 들어오다가 뭐 본 거 없어요? 여기 삼척으로 들어올 때?
뭐 보니까는 주변에 현수막이 이렇게 걸려있던데 무슨 대회?
여기 내일 대구 낚시 대회가 있다고 하는데
난 대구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봐서 나 한번 해보고 싶은데.
나도 대구 낚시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한번.
혹시나 지금 혹시나 혹시 그 사이트 들어가서
응. 응. 여기 임원항에 한 자리가 남아있고 장호항? 거기에 딱 한 자리 남아있는데 그러면 우리 같이 못 하잖아. 그럼 어차피 지금 한 자리씩 남아있으니까 우리 이거 예약해가지고 내일 한번 출조 나가는 거 어때요? 낚시 대회.
고!
난 응원해 줄 거야, 우리 병철 씨.
지금 제가 보여요, 미래가. 큰 왕대구를 한 마리 잡는다.
누가? 내가?
나한테 막 자랑을 하는 게 막 상상이 되는데.
응.
잠깐만. 대회 봐봐요, 나.
응.
상금도 있네.
오!
상금.
꼭 낚자. 꼭 낚자고.
이야, 이거 뭐 집 하나 사야 되나? 바닥을 찍고 두 번 감아서 쫙! 쫙! 흡사 이것은 헬스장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팔뚝이 이만해지는 걸 잠시 후에 보시죠. 오후에.
여기가 기본이 다 400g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빨간색을 은근히 많이 하셔서 한번 빨간색 해봤는데 안 되면 파란색으로 바꿔야죠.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가 메탈이죠. 통메탈을 제가 띄워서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그때 대구가 받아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들 <laughs> 똑같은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야, 물어라, 제발. 제발 물어라. 제발 물어라. 이제 시작인데 한 3시간 낚시한 것 같아요.
한 번쯤 와줘라.
자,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낚시 본능 FTV, FTV. 아니, 대징크스가 있어. 각자 왜 루틴이나 뭐 징크스나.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왕대구를 <laughs> 낚기 위해서 헐크 팬티를 입고 왔어요. 녹색입니다. 근데 안 나오네요. <laughs> 그나저나 하영 씨가 걱정이네요. 하영 씨? 괜찮겠어요?
맞다. 아, 너무 어려운데? 와, 수심이 너무 깊으니까. 이따 얘 뭐예요? <laughs> 청어, 와. 우후. 대상어종은 아니지만.
대구바늘에 청어가 올라왔습니다.
와. <laughs> 오, 대구, 대구. 알았어. 너 보내줄게.
저 대구나 이청어나 뭐.
바닥이냐? 바닥이다. 아씨. 아씨.
밥살 절대 손을 만지면 안 되고.
에이씨. 바닥입니다. 바닥을 못 찍는 분도 많아요. 하지만 저는 바닥을 찍었습니다. 기쁘다. 너무 기쁘다.
저는 뭘 찍어요? 찍을 게 없는데.
<laughs> 카메라로 절 찍으세요. 진짜 카메라로. 카메라로. <laughs> 잘못했어요. 열심히 할게요. 어? 왔어! 야씨, 왔잖아! 야씨. 아, 5자 넘어. 대구! 꽝은 아니다! 꽝은 아니다! 이야. 아예, 감사합니다. 자, 삼척 대구입니다! 자!
우와. 아, 진짜. 아니, 조만한 거라도 낚아야 되는데.
이게 대구입니다! 아이고.
곧 나도 보여줄게.
자, 화이팅 하세요, 우리 하영 씨도. 화이팅!
자, 능선을 타고 하면 지금 밑에 어군이 좀 피어 있습니다.
기대되는 소리, 어구니. 어, 진짜, 진짜, 진짜.
자, 여기 한번 잡았습니다.
아, 옆에서 집어해 주셨어요?
네, 제가 몰아줬어요.
아, 몰아줬어. 아, 예, 살짝 엉켰어. 와!
오! 오!
오!
오!
아. 와. 90, 95, 92, 92. 하나, 둘, 셋. 어.
어, 대박! 우와, 너 진짜 너 엄청 크구나, 얼굴. 우와. 아, 진짜 너무, 너무 축하드려요. 우와.
제법 커요.
나도 왔는데. 드디어 왔어. 나 기다리고 있었어. 얘 떨고 올까 봐. 처음에 바닥이. 오, 드디어, 드디어. 오, 드디어. 아! 괜찮아, 다행이다. 그래도 나도 한수했지. 그래.
빨리 방생하자.
그래, 그래. 우리 어차피 영상으로 담았으니까 알겠어요, 또?
애구, 애구.
애구래, 애구. 애구래. 너무 조그매서. 그래, 너 잘 가. 이모가 미안해. 됐다.
8자 이상은 될 것 같아요.
8자 이상?
예.
아, 저 거보다 더 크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예. 보인다.
보인다.
오!
와.
와, 대구야.
재봐야겠는데?
네.
재봐야겠어.
뽕뽕 느끼고 싶어. 축하드립니다.
예.
와. 고맙습니다. 와, 진짜 최고.
아, 우리는 저런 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그럼요. 아이.
지금 현재 대진호 회원께서 지금 108m짜리 지금 1등으로 달리고 있고요. 드래고노가 105m 2등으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야, 좋다. 사이즈 좋다. 히트냐, 바닥이냐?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히트! 와, 크다, 와. 우와, 크다. 아, 우와, 달라. 아, 달라. 들어놓을 때 딱 나오네. 아, 이게 낚시 방송 해야 돼. 어우, 야. 와, 크다. 와, 와, 우와. 우와, 씨. 우와. 30. 우와, 크다. 22. 아! 야. 오! 제발. 빠졌나? 아, 빠졌나?
가볍죠?
빠졌어. 아, 씨.
제일 컸는데 오늘.
누구 거야, 누구 거야? 내 거 떴어! 선장, 거북, 내 거, 내 거, 내 거. 점프! 아, 이런 경우가 있죠. 빠져서 얘가 힘들어서. 야! 씨! 야, 잡았다! 야, 씨! 야, 잡았다! 와! 와! 씨! 내가 송병철이다! 이야. 이야, 이거 뭐. 야, 임마, 씨, 됐어! 아, 고맙다. 아, 씨, 사고 칠 줄 알았다, 진짜.
예! FTV! 여기는 삼척 왕대구 선상낚시입니다.
나왔다. 제발. 낚았다.
오, 요!
낚았다.
이게 뭡니까? 대구가 아니고 회떼기, 회떼기.
회떼기. 회떼기 좋았어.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이야.
그러니까. 손맛이 너무 무거워. 뭐 감사해요. <laughs> 회떼기라도 주셔서.
여기 다 한번 보셔. 여기 같이 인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130, 103.5. 어떻게 낚싯대를 낚았어? 와, 106.4. 훌륭하십니다. 몇 시에 낚았어요, 선생님? 11시쯤에. 11시쯤에 108.5cm. 아, 좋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장 행복한 낚시가 좋아하는 분들과 건강하고 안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150명의 출중하신 조사님들 중에 완주왕이 되신 참가번호 50번 이승수님 포함 입상하신 조사님께 축하드리며.
이번 대회를 위해 수고를 많이 해주신 모든 분들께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찍어야지.
근데 우리 진짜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삼척을 즐기러 왔다가 운 좋게 낚시 대회까지 참여하고.
네.
근데 거기서 몰락했어.
왕대구 88을 낚았죠. 야, 정말
와, 아니 오늘 하루 종일 88만 얘기하고 있는데 한 1년 넘게 갈 것 같아 이거 지금.
너무 즐거운 일들이 많습니다. 놀거리도 많고요, 볼거리도 많습니다. 삼척으로 지금 오셔서 낚시도 하시고 먹을 것도 많이 드시고 많이 즐기십시오. 오세요 빨리.
삼척은 뭐다?
대구다!
왕대구! 역시 삼척 왕대구!
먼저 우리 전국, 우리 왕대구 선상 낚시대회가 우리 삼척에서 열리게 돼서 정말 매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전국의 동호인들이 이렇게 성황리에 오셔가지고 마무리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삼척은 산과 바다가 아우러진 관광 도시입니다. 그리고 제가 취임을 하면서 천만 관광 시대를 열겠다고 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정말 성황리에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예산을 더 확보를 해서 더 큰 대회로 발전시켜 보겠습니다.